엄청나게.
어머, 이 뭐예요?
아, 아무 말도 없이 바로 포즈를.
<laughs> 약간 킹 받네요. <laughs> 아, 와, 스케이트도 되게, 와, 뭐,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? 먹을 순 없겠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우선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화보 촬영까지 하게 됐어요. 지금 메이크업 받는 중인데 오늘 두 가지 컨셉을 가지고 간다고 해요. 하나는 상큼하고 하나는 약간 좀 이런 시크한 느낌으로 간다고 하니까 예쁘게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좀 진짜 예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려고요. <laughs> 떨리네요. <laughs> 진짜. 에뛰드가 제 첫 화장품 광고 모델로 만들어주셔서 진짜 너무, 너무 기뻐요. 여러분 고마워요. 눈에 띄고 싶니? 눈에 띄다 에뛰드. <laughs> 이제 오 분 동안 쉰다고 하는데 제가 찍은 거 살짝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. 그저 보세요. 핑크 목걸이, 핑크 머리, 반지. 그리고 여기, 여기가 대박이야. 여기 핑크 딸기 있어요. 보세요. 비슷한가요? 그러니까 이게 하늘을 보는 인자한 미소? 확실히 조금 화, 화보 찍을 때 무표정 같은 건 많이 해봤는데 뭔가 발랄하고 좀 귀여운 척을 <laughs> 하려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도 여기 포토 선생님들이랑 여기 스태프분들이 너무 분위기 잘 띄워주시고 잘한다고 칭찬 많이 해주셔갖고 용기를 내면서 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<laughs> 음. 아까 전에는 약간 좀 과일 같은 남자였다면 요번에는 약간 조금 <laughs> 끈적한? 끈적한? <laughs> 아, 이렇게 말하면 지금 약간 좀 끈적한? 그런, 여러분 지금부터 조심하면서 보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조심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 지금 에뛰드 모델 곽윤기의 촬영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. 우선 선크림. 두 가지 종류의 선크림이 있는데 무기자차 선크림 그리고 수분 촉촉 선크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선크림으로 말할 것 같으면 순정 제품으로 피부에 자극이 정말 저자극 타입이라 피부에 예민하신 그리고 민감하신 분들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고, 저희가 쇼트트랙 종목이 실내 종목이라 피부가 안 탈 것 같잖아요. 근데 얼음판에 반사되는 이 자외선이 피부에 더 안 좋다고 해서 저희는 평소에도 스케이트 타기 전에 꼭 바르곤 합니다. 선크림을. 여러분들도 이 순정 선크림으로 피부를 보호하시고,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앤톤이 될지도 모르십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비건 파운데이션입니다. 이거야말로 진짜 본인의 톤을 살려주는 그런 효과를 주고, 일단 비건 파운데이션이에요. 비건이라는 말처럼 정말 피부에 좋고 피부에 예민하신 분들까지도 이 브러쉬와 함께 살살 펴발라주시면 아주 행복한 <laughs> 피부톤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셨죠, 여러분? 자, 여러분 저희 이제 촬영이 좀 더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 촬영 현장으로 함께 다시 가시죠. 끝났어요
끝났어요, 촬영?
여러분, 오늘 꿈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. 저처럼 평범한 운동선수도 이렇게 <laughs> 광고, 광고를 찍어주시다니. 그리고 어찌나 에뛰드 스태프 여러분들은 금손이신지 이렇게 평범한 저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담아주셔서 여러분 기대를 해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, 아, 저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에뛰드와 함께 하세요. 핑크가 눈 에뛰드, 에뛰드. <laughs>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